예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예, 예.
네, 저 대포로즈 1서인데요.
예, 예.
그 아이디 평가 혹시 가능할?
아유, 그럼 좋죠. 아이디 목소리 평가요?
아니, 아이디요.
아, 좋죠.
네, 저 한 글자고요.
한 글자, 예, 예.
네, 떡인데요.
뻑!
네.
야, 뻑이면 좋지. 누나가 하기에 딱이에요. 뻑 같은 걸로 하면요, 이제 남자 꼬시기가 좋아요.
괜찮나요?
돈 많은 이제 호구도 많거든요? 꼬셔가지고 아이템 빼먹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이 마이크 기능이 돼요. 마이크 켜가지고 누나 정도의 목소리면은 새벽에 아재들 전립선 녹아버려요. 그냥 딱 좋아요, 누나가. 뻑이면 한 10만원 넘습니다.
10만 원이요?
예, 뻑이죠? 떡이 아니고.
떡이요, 떡.
떡이에요?
네, 떡.
아, 떡이면 20만원 넘지, 누나. 진짜. 야, 대박이다, 누나.
진짜요?
누나 대박 났어. 결혼 안 했죠?
직거래하면 조금 더 받을 수 있나?
예?
직거래하면 조금 더 받을 수 있나요?
직거래요?
네. <laughs>
어딘데요, 누나? 서울이에요?
아니요. 뭐 여쭤보는 거예요, 그냥.
직거래면 30만원 주지, 내가. 내가 사러 갈게. 어딘데요? 제가 팔아드릴게요.
아, 30이요?
30 안 돼요?
아, 생각해볼게요.
뭘 생각을 해요? 30이면 팔아야지, 당장.
아, 생각 좀 해볼게요.
아니, 떡 직거래 하는데 30이면 되지, 뭐. 예?
네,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.
아니, 떡이면 비싸거든, 진짜로. 예, 예. 야, 떡을 잡았네, 저 형. 아, 저 누나. 대박입니다. 대박이네요. 어떻게 저걸 잡았지? 대박이다.